네, 저부터라도 학교 현장에서 우리 신성복 교수님의 뜻을 실천하는 그런 교사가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벌써 마지막 순서입니다. 앞으로 한국교육100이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하여 윤병선 정책 담당 이사님의 의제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루하시죠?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한다고 했는데 너무 지루하신 것 같아서 PPT 나오면 그걸 읽고 최대한 빨리 끝내겠습니다. 근데 PPT 예, 6가지 항목으로 나눠놨습니다. 한국교육 100의 설립 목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 세대의 교육적 자산과 성과를 계승하는 거고요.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살아갈 미래 세대를 교육하는 것, 그리고 교육 거버넌스를 구축해서 소통과 협력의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속 가능한 학습사회의 발전과 한국 교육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한국 근현대 교육 DB 및 온라인 아카이브 구축이 첫 번째 과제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교육정책 연구, 세 번째는 4차 산업혁명 교육 테크놀로지와 프로그램 개발, 네 번째는 당면 과제로 오프라인 사단법인 한국교육 100센터 공간 확보와 개장입니다. 첫 번째 한국 근현대교육 DB 및 온라인 아카이브 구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교육 운동의 역사를 정리하는 겁니다. 60년대 초반의 교원노조 결성운동, 70년대 유신체제 하에 반독재 교육민주화운동, 80년대 교육민주화운동과 89년 전교조 창립투쟁, 90년대 전교조를 중심으로 한 여러 주체의 교육민주화운동, 2000년대 합법화된 전교조뿐만 아니라 새교육운동이라든가 실천교사운동 등 교육운동의 주체가 많이 넓혀졌습니다. 세 번째 과제는 교육정책 연구입니다. 분단된 조국을 하나로 만들기 위한 통일교육, 개인의 인권과 경제적 평등을 지향하는 민주시민교육, 학교와 마을을 결합시키는 마을 공동체 운동, 혁신학교 혹은 새로운 학교 운동, 고교학점제의 연착륙입니다. 그 다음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교육 테크놀로지 및 프로그램 개발이 우리의 주요한 과제입니다. 학교마다 창조적인 워크숍 공간을 만들어내고 범교과 프로젝트 수업 모델을 개발하고 네이스를 대체하는 새로운 지능형 교육 서비스 제공, 여기 이거에 관한 최고 전문가가 저쪽에 앉아 계십니다. 장영수 선생님. 그리고 새로운 테크놀로지 프로그램 개발.
이러한 여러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면 과제는 오프라인 사단법인 한국교육 100센터 공간을 확보하고 개장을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교육민주화 운동의 DB 구축과 온라인 아카이브 구축, 그리고 미래 세대 대비하는 교육정책 연구, 4차 산업혁명 시대 교육 테크놀로지 및 프로그램 개발, 사단법인 한국교육 100센터 공간 확보 및 개장, 이런 당면 과제를 해결하면서 중장기적으로 교육재단 및 미래교육센터 건립을 추진하는데 저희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김인곤 이사장님께서 감사 인사와 운영진 소개, 뒤풀이 안내를 해주시겠습니다.